안녕하세요 여러분, 장태성 세무사입니다. 어느 날 저희 의뢰인분에게 등기로 국세청 우편물이 날라왔습니다. 우편물에는 해명자료 제출 요구라는 제목으로 지난 삼 년 동안 피부과 상담실장 개인 계좌로 입금된 금액을 국세청에서 매출 누락으로 의심해서 입금 경위와 증빙을 제출하라고 요구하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의뢰인분은 환자분들이 급히 결제하거나 패키지 비용을 나눠내실 때 편의를 위해 계좌를 잠시 사용했을 뿐이라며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셨지만 사실은 개인 계좌 사용이 법적 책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문제였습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놓여 계신다면 소액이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국세청의 통지는 단순 경고가 아니며 신속하게 해명자료 준비와 대응 전략을 마련하셔야 합니다. 국세청이 문제 삼는 핵심은 금액의 크기가 아니라 구조에 있습니다. 단순히 입금된 액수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누가 어떤 명의의 계좌로 그리고 어떤 흐름으로 돈을 받았는지를 마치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샅샅이 파악합니다. 해당 피부과의 경우처럼 상담 실장님 개인 계좌로 환자분들의 시술 비용이나 패키지 대금이 입금된 순간 그 돈은 국세청의 방대한 데이터베이스에서 매출 누락 의심이라는 딱지를 달게 됩니다. 설령 그것이 정말 단순한 편의를 위한 것이었고 나중에 병원 계좌로 모두 옮겨졌다고 하더라도 일단 개인 계좌를 거쳤다는 사실 자체가 문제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포착된 매출 누락은 세금 문제로 이어질 때 그 부담이 눈 깜짝할 사이에 두 배, 세 배로 불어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누락된 소득세와 부가가치세만 내면 다행이지만 여기에 신고 불성실 가산세와 납부 지연에 따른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매일같이 불어납니다. 만약 사업용 계좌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사업용 계좌 미사용 가산세까지 추가될 수 있습니다. 이미 국세청으로부터 관련 통보를 받으셨다면 가장 먼저 하실 일은 문제의 개인 통장 사용을 즉시 중단하는 것입니다. 해명 요구를 받은 후에도 타인 계좌로 추가 입금이 발생하면 국세청의 의심이 더욱 강화될 수 있으므로 즉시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해당 계좌의 모든 입출금 내역에 대해 카드 매출 전표, 현금 영수증 발급 내역, 병원 내부의 포스 시스템 로그 기록, 그리고 실제 진료 기록과 환자 차트까지 모든 자료를 일 대일로 꼼꼼하게 맞춰보는 지난한 과정을 거쳐 철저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단순히 이 돈은 매출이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왜 타인 계좌를 사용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착오가 있었는지, 그리고 현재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전체적인 스토리와 흐름으로 풀어내고 진정성 있는 소명과 개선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철저히 준비하고 그에 맞게 대응한다면 세금은 더 이상 폭탄이 아니라 합리적으로 조정 가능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와 관련하여 더 구체적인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차명계좌 사용으로 인한 리스크를 사전에 점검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직접 경험하고 정리한 차명계좌 리스크 제로 체크리스트 전자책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세금은 문제가 터지기 전에 미리 막을 때 가장 저렴하고 확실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태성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